안녕하세요. 문구점이모예요. 오늘은 계란후라이슬라임을 준비했어요. 계란후라이슬라임? 과연 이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저는 살짝 봤는데 단순해요. <laughs> 단순해. 그래서 계란후라이 슬라임에다가 나중에 뭔가를 섞어볼 거예요. 그럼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진짜 단순하죠? 계란 하나 딱 들어있어. 와, 진짜. 양은 그래도 많아요. 이게 2,000원짜리거든요? 양은 2,000원짜리 그 가격 해요. 양은 많은 편이고, 계란을 한번 만져보고 싶었어. 와, 끈적끈적해요. 이렇게 늘어나, 이렇게 늘어나. <laughs> 슝, 슝, 슝. 이거 고무야, 고무. 계란을 귀엽게 변신시켜볼까요? 변신하면 눈동자가 딱이죠. 눈동자를 붙여주면 귀여운 계란이 됐어요. 근데 얘보다 더 작은 눈동자를 붙이면 어떻게 될까? 더 귀여워질까? 궁금해. 붙여보자. 엄마야. 아, <laughs> 너무 작아요? 어떤 게 낫지? 아까 게 나은가? 지금 게 나은가? 어쨌든 계란을 귀엽게 변신시켜봤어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슬라임을 만져볼게요. 자, 와, 젤몬일 것 같아요. 느낌이 왠지 젤몬일 것 같아. 짝짝 소리는 되게 잘 나네. 야, 정말 양이 많아요. 와, 완전. 아, 기분 좋아. 양이 많으니까 기분이 좋아요. 투명하고, 와, 양이 엄청 많아요. 랩할 때, 처음 할 때는 랩들이 굉장히 잘 되는 편인데 얘는 좀 힘을 많이 줘야 되네. 젤몬 느낌이 강한 건가 얘가? 오, 네, 이럴 줄 알았어. 네, 이럴 줄 알았어. 으, 참, 자꾸 끊어지네. 이를 어쩐담? 얘 젤몬 느낌이 너무 강해요. 이렇게 늘릴 때 힘을 많이 줘야 돼요. 그러고 늘리다가 금방 툭툭 끊길 것 같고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아파. 팔이 아파요 막. 제가 지금까지 만진 슬라임 중에 얘가 제일 젤몬 느낌이 강한 것 같아. 근데 양은 되게 많아. 그래서 얘한테 뭐를 좀 넣어서 이렇게 가지고 놀고 싶은데 이 상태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얘한테 글리세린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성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힘들어 힘들어. 아우.
오. 얘, 이거 뭐지 얘가? 계란후라이슬라임 얘를 사면은 여러분 이거 꼭 성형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대로는 좀 힘들어. 계란후라이 슬라임이 젤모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지금. 여기다가 글리세린을 넣어볼게요. 조금씩 넣어볼게요. 이거를 넣으면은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좀 부들부들해지는 느낌이긴 한데 제 손도 굉장히 미끄러워요 지금. 이거 가지고 부족해요. 더 넣어야 돼. 와, 진짜 많이 들어가야 되네 얘는. 질질 막 다 흘리고 있어요. 양이 많아서 글리세린을 좀 많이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아까보다 훨씬 좋아지긴 했어요. 계란후라이 슬라임에 글리세린 8cc를 넣었어요. 넣고 섞고 넣고 섞고 그러면서 계속 섞었는데 여기서 더 넣으면 손에 엄청 달라붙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넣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어느 정도 이제 랩이 돼요. 이렇게 하면 랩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어지긴 하는데 아직도 젤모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치대는 거는 좀 약간 잘 치대는 것도 잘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이렇게 잘 안 늘어나. 좀 그게 아쉽긴 해. 근데 얘는 이 정도까지예요. 여기서 더 넣으면 손에 엄청 달라붙을 것 같아. 짜잔! 글리터 슬라임 토핑을 가져왔어요. 여기 보시면은 디자인은 이렇게 6가지 디자인이에요. 곰돌이, 꽃, 나뭇잎, 다이아몬드, 음표, 조개 모양. 이렇게 6가지 디자인이고요. 색깔은 10가지 색깔이에요. 이런 색깔들이 있고 쭉 보시면은 이런 색깔도 있고 그쵸, 너무 커서 한 번에 펼쳐서 보여드리기가 힘들어. 이런 색깔들도 있고요. 근데 얘가 그냥 색깔만 딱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빛에 따라서 색깔이 조금 약간 이렇게 예뻐요. 근데 더욱 놀라운 게 이거 가격 하나가 얼마인지 알아요? 이거 500원이에요. 500원에 팔고 있어요. 선택했던 모양들이에요. 다이아몬드 모양. 지금 선택한 모양들 다이아몬드 모양. 이거는 꽃 모양, 나뭇잎 모양, 곰돌이 모양. 예쁘죠? 귀여워요. 조개 모양. 마지막으로 분홍 색깔을 선택해. 마지막으로 분홍 색깔을 선택했는데 음표 모양이에요. 예쁘지 않아? 이거를 한번 섞어볼게요, 그럼. 여기다가 음표 모양을 넣어볼게요. 음표 스팽글. 이야, 음표 스팽글이에요. 되게 보랏빛도 나고 되게 예뻐, 색깔이. 음표 모양이에요. 이번에는 이거 곰돌이 모양을 섞어볼게요. 곰돌이 모양. 얘도 예쁠 것 같아. 이야, 곰돌이 반짝반짝반짝 예뻐요. 예뻐요, 친구들. 곰돌이 친구들 너무너무 예뻐요. 아, 마음에 들어요, 니네들. 이모가 예뻐해줄게요. <laughs> 늘려볼까? 곰돌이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나뭇잎 모양. 나뭇잎 빼야지. 노랑노랑한 데에는 예쁜 나뭇잎. 노랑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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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뭇잎. 얘도 가을가을한? 왜냐면은 가을에는 노란색도 떠오르지 않아요? 은행잎 때문에? 예쁜 나뭇잎. 이번엔 전혀 다른 느낌의 초록 색깔 꽃 모양이에요. 얘도 되게 예쁘지요? 어? 음표 모양보다 조금 약간 작아서 느낌이 어떨지 궁금해. 와, 이렇게 하니까 예쁘다. 와, 어떤가요? 마음에 드세요? 좋아요, 좋아. 파랑색. 와, <gasps> 수 떨어졌어. 얘는 근데 살짝 이렇게 넣을 때 좀 징그러워 보이긴 해. <laughs> 너무 많아. 아, 깨 같아, 깨. 아, 좀 살짝 징그럽다는 느낌이. 접으니까 예쁘긴 하다. 와. <laughs> 근데 깨 같아요. 느낌 있고. 왠지 깨가 생각나는 그런 비주얼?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요? 이 디자인. 다이아몬드 모양. 마지막 친구는 하얀 색깔이라서 하얀 색깔이 나면서 얘도 좀 약간 오색빛이 나는 그런 건데 조개 모양. 조개 모양 섞어볼까요? 야, 조개 모양. 난 조개 모양 좋아. 조개 모양 너무 귀여워요. 예쁘지 않아요? 예쁜데? 와, 랩 됐어요. 찢어졌다. 이렇게 얘네들을 다 섞어볼게요. 와, 왠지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와. 조개도 나오고 나뭇잎도 나오고 곰돌이도 나오고. 와, 색깔들이 은근 예쁘네. 여러분, 6가지를 섞어보았는데 마음에 드시나요? 색깔이 하나하나가 너무 예뻐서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섞인 게 알록달록하니 예뻐요. 오늘은 계란후라이 슬라임을 직접 만져보고 글리세린을 넣어서 한번 이렇게 물렁물렁하게 만들어 보았어요. 계란후라이 슬라임이 너무 완전 엄청 댕댕했거든요. 그나마 글리세린을 넣어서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스팽글들을 넣어서 한번 섞어보았고요. 스팽글 6개 넣은 거를 다시 이렇게 한번 섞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